인사해.
나도
대전에 가요. 와.
우리 엄마가 이거 볼 수도 있어. 나가면 다 가라앉게 생겼어. 쌤이 너 유튜브 하는 거 아시아?
모르지. 어떻게 알아, 쌤이? 저기 차 중에 한 대겠지? 나 정말 떨려서 동영상도 못 찍겠어. <laughs>
아니야, 욕 그만해.
아, 그러니까. 만 나올 거예요.
아, 유진이는 그냥 출연자야?
인사. 아니, 저희 얼굴 안 나와. 손밖에 안 나와요.
손만 나.
고기. 아, 뭐야.
서우야 버섯, 신에 버섯 좀 줘봐.
어, 근데 지금 비가 저녁에 온다 했거든요. 음. 근데 오네.
성심당을 다 와보네.
그니까. 어, 아! <laughs> 충동.
어, 이런 게 있는데?
그래, 이렇게 다 세트야.
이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갓, 갓도 종류?
어, 휘낭시에랑 마들렌 과일.
신기하네. 어. 아. 이제 알아서 영상 각 세워주는 멋진 친구.
생각하고 집는 거 맞지? 근데 얼마 안 나왔다.
정립이랑 주차권 필요하세요? 카드 해주세요. 정립하세요. 감사합니다.
접시가 너무 귀여워. 레몬 케이크. 그리고 하트 모양 빨대. 초점 안 되네. 아무튼 빨대가 하트 모양. 표가 없어요. 차라리 일찍 출발하는 이걸 타야 되는데 열 시까지 뭐하지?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잘 놀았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여러분, 이번 브이로그의 끝은 다꾸가 될 겁니다. 어제는 갔다 와서, 어, 한 열한 시쯤 도착했는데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그냥 골아 떨어졌고 이제 다음 날인 오늘 다꾸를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 아마 다꾸하는 거에 비해서 업로드는 조금 늦게 될 것 같아요. 올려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밀린 거를 못 해줘서 여기 두 장 건너뛰고 해줄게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여행용 스티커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여행하는 스티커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갈 때 옷을 만들어 갔어요. 선생님 옷은 아니고 선생님의 딸, 아기의 이제 옷을 만들어 갔는데 사진 여기 있으려나? 제대로 안 찍어놔가지고. 그래서 옷 만드는 그런 스티커를 써주려고 하거든요. 핀셋이랑 칼을 일단 챙기고 생각해놓은 게 포크포크 스튜디오 스티커를 써줄까 하는데 아니 빈칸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바인더 정리를 또 한번 싹 해줘야겠네요.
여기가 아닌가 봐요. 이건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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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테일러샵 스티커 이거 써줄까 합니다. 쓸 내용이 많아서 스티커 캐릭터는 요거 한 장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알수스 요거 스푼님 데일리 코지팩 쓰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이 어, 이 주황색이 아주 찰떡입니다. 초록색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은데요. 마테는 지금 보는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써주는 걸로. 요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집 살짝 위로 뒤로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주자로 한번 나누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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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앞에도 편집하면서 자막을 넣었긴 했겠지만 제가 중학교 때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던 선생님이거든요. 선생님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졸업하고도 몇 번 뵙긴 했는데 이번에 뵌 거는 진짜 이 년, 이 년 얼마야? 이 년 반 정도 만에 뵌 거여가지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일단 지역이 다르고 친구랑도 시간을 맞춰야 돼가지고 그렇게 시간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고기도 먹고 선생님이랑 얘기도 하고 아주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일단 캐릭터 정도로 붙이고 날짜랑 제목을 먼저 붙여줄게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도 대전에 사시는 분 계실까요? 제가 갔던 곳은 되게 뭐지? 조용하고 좋았어요. 선생님이 <laughs> 대전 노잼 도시라 할 거 없다고. <laughs> 사람 만나고 하는 게 재밌는 거죠, 그래도. 저는 성심당이 그렇게 큰 회사인지 몰랐어요. 진짜 그냥 빵만 파는 줄 알았는데 무슨 밥집도 있고 빵도 그냥 그 고렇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케이크부터 해서 엄청 많더라고요. 저는 집에 사와도 딱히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사오긴 했는데 제 친구가 진짜 많이 샀거든요. 앞에 영상에 나온 거 말고도. 근데 진짜 크고 맛있게 생긴 거 많더라고요. 여기 있는 뽀짝이들은 다 써줄게요. 글씨의 모자도 씌워주고. 어머, 너무 귀여워. 그리고 또 이번에 조금 의미 있었던 게 제가 그 만들었던 떡메 있잖아요. 그거를 이벤트로 여러분께 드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아직 꽤나 남았단 말이에요. 그게 아무래도 포스트잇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떡메모지다 보니까 주변에 선물해도 포스트잇보다는 쓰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선물 많이 안 하고 그냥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선생님이 마침 담임을 하고 계셔가지고 오십 장씩 소분을 해서 선생님 반 친구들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고 선생님께 드리고 왔습니다. 뭔가 유튜버로서 할 수 있는 거를 선생님 드리고 오니까 약간 뿌듯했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하지만 제가 그렇게 막 메모지 만들고 할 수 있게 된 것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 할 수 있었어요. 딱히 이 한 장이 다양해가지고 붙일 만한 게 없네요. 여기 주황색 음표가 많이 남아서 얘만 조금 더 붙여줄게요. 이렇게 좀 이렇게 주황색만 잔뜩 나왔지?
이렇게 붙여주면 얘도 진짜 몇 조각 안 남았네요. 확실히 이게 테마가 막 자연 이런 게 아니, 아니다 보니까 뽀짝이 찾기가 살짝 애매하네요. 그래서 이런 옷 만드는 스티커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이 뽀짝이들을 붙여주고 마무리합시다. 이 정도. 그리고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 일기는 저 혼자 쓰도록 하고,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먼 곳은 아니었지만 제 나름의 여행 브이로그인데 사실 막 그렇게 영상을 깔끔하게 찍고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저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어서 기록용으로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